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감정코치 교육을 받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네 가지 독에 대한 해독제와 감정코치 5단계를 요약 정리를 통해 사례 관리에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올립니다. 많은 대부분 사람들은 일단 행동부터 꾸짖으면 더 격한 감정으로 표현하게 된다고 합니다. 일단 감정코치에 대해 알아보자면, 감정코치는 자신의 감정을 잘 다루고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삶에 대한 만족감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감정코치 교육이 감정지능을 향상시키고 긍정적인 마인드셋과 자기 개발에 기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양한 기법과 도구를 활용하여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조절하는 방법을 배우는 감정코치 교육 과정이라고 설명하였답니다. 그럼 네 가지 독 예시와 해독제에 대해 차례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네 가지 독은 비난, 방어, 경멸, 담쌓기이라고 하네요. 관계를 망치게 하는 첫 번째 도구로 비난은 비난을 받으면 마음이 불편하고 강한 저항이 일어나 먼저 감정이 상하고 격하게 되어 마음이 다치게 된다고 하네요. 야, 넌 항상 성적이 이 모양이니? 야, 도대체 네가 잘하는 게 뭐야? 너 어째 맨날 이 모양이니? 비난 예시처럼 야, 너는, 당신은 이런 주어로 시작하거나 항상, 도대체, 한 번도, 어째 식으로 마음을 다치게 하는 표현이라고 합니다. 비난의 해독제로는 부드럽게 요청하기라고 합니다. 예시로 왜 카톡 읽고 무시하니? 보다는 카톡 읽으면 답을 해주렴. 넌 도대체 왜 이렇게 늦게 와? 보다는 약속 시간에 맞춰 오면 좋겠어. 넌 내가 중요하기는 해? 보다는 시간을 더 중요히 여겨줘. 라고 예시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요청을 구체적이고 긍정적으로 표현하기였습니다.
관계를 망치는 두 번째 도구로 방어와 반격은 비난을 받으면 방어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비난의 강도가 더 세치면서 문제 해결은 안 되고 더 격하게 된다고 하네요. 야, 도대체 네가 잘하는 게 뭐야? 라고 비난하게 되면 나도 잘하는 거 있거든? 라고 강한 방어로 표현하게 된다고 합니다. 방어의 해독제는 약간만 인정하기라고 합니다. 예시로 도대체 왜 맨날 늦어? 라고 비난하면 아, 최근에 제가 좀 늦었지요? 라고 일부러 인정하는 이번에는 최근에, 요즘, 좀 등 부사로 사용하라고 합니다. 관계를 망치는 세 번째 도구로 경멸은 상대방의 인격을 무시하고 하인이나 못난 사람으로 취급하는 심한 모욕감을 느끼고 깊은 상처를 받게 되는데 마치 이황산 가스를 들이붓는 만큼 독이 강하다고 하네요. 경멸의 해독제는 호감과 존중으로 표현하기라고 합니다. 관계를 망치는 네 번째 도구로 담쌓기로 같은 공간에 있어도 상대를 없는 사람 취급하듯이 무시하는 말보다 더 나쁜 담쌓기는 존재감을 거부당하고 소외당하는 기분이 들어 더 큰 상처를 입게 된다고 합니다. 담쌓기의 해독제는 자기 진정호흡과 상대 입장 이해라고 하네요. 담쌓기 해독하는 방법으로 자기 진정에 최소 25분 정도 걸리기에 진정한 시간을 확보해야 하고요. 심호흡하기, 걷기, 음악 듣기, 명상, 기도 등으로 자기 진정하기, 1시간 안에 대화하기, 최대 하루를 넘기지 않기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정코치 5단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단계는 감정을 포착한다. 이때 화가 올라오는 자신을 알아차리고 객관적으로 바라보면서 어렵지만 상대방의 행동보다 먼저 숨은 감정을 포착해야 한다고 하네요. 두 번째 단계는 좋은 기회로 여긴다. 상대방의 감정에 호기심을 갖고 가까워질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여기라고 하네요.
셋째 단계는 감정을 들어주고 공감한다. 빨리 문제를 해결해 주고 싶은 마음에 충고와 조언을 하기보다는 상대방의 마음과 감정을 충분히 들어주고 공감하라고 하네요. 넷째 단계는 감정에 이름을 붙인다. 상대방의 감정은 자연스럽게 이름을 붙이기가 쉽다고 하네요. 다섯째 단계는 바람직한 행동으로 선도한다. 첫 단계부터 넷째 단계까지 순차적으로 절차를 거쳐야 마지막 단계인 바람직한 행동으로 선도할 수 있게 완성이 된다고 합니다. 감정 코치 교육 자료를 통해 사례 관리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위드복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